안녕하세요, 양재 바이키입니다. 오늘은 브롬톤 C라인 재고를 좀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. 지금 매장에 브롬톤이 엄청나게 쌓여 있습니다. 지금 요 레이싱 그린 같은 경우에는 네 대가 있고요. 블랙 색상은 두 대, 마차 그린 한 대, 클라우드 블루 한 대가 있습니다. 이거 다 엠식스 알이고요. 육 단에 rack이 달려있고 M자 handlebar 쓰고 있는 모델이고, 저희 판매 가격은 이백구십구만 원이 정찰가로 요 네 대 다 가격은 동일, 동일합니다. 클로즈업 해가지고 자세히 한번 보여드릴게요. 자, 브롬톤 C라인이 이렇게 네 대가 있습니다. 네 대 가격만 해도 천이백만 원이죠. 천이백만 원에서 사만 원 빠집니다. 예, <laughs> 여기 보시면은 블랙 색상, 이게 지금 C라인 이십삼 년식이 블랙으로 나와가지고 이게 블랙 색상이 일체형 블랙이 됐어요. 전부 다 블랙이에요. 이제 실버 색상이 없고 다 블랙이어가지고 이십삼 년식의 가장 수혜, 수혜주 이 블랙 색상입니다. 그리고 전통의 강자 레이싱 그린, 지금 매장에 재고가 넘쳐나고 있습니다. 이거 네 대가 있는데 그래도 레이싱 그린은 알아주는 색상이죠. 가장 먼저 재고 빠지는 색상이니까 먼저 달려오시는 분들이 임-, 임자입니다. 이거는 지금 매장 재고는 네 대인데 언제 떨어질지 몰라요 이거. 그리고 블랙하고 그레-, 그린도 이 컬러 조합 꽤 괜찮다는 거. 그리고 지금 클라우드 블루 요 색깔은 이제 하나 있고, 클라우드 블루가 이제 그냥 괜찮네요. 그냥 무난하니. <laughs> 지금 매장 재고는 한, 한 대 있는데 파스텔 톤에다가 어, 요, 요 색상도 매력 있는 색상 같아요. 그리고 이제 새로 이천이십삼 년에 새로 나온 마차 그린 색상, 아, 요 색상도 아주 좋네요. 색깔이 메뚜기 같기도 하고 레이싱 그린과는 또 다른 그런 좀 매력을 느낄 수 있는 색상인데, 색상 이 이십삼 년식이 되면서 요 마차 그린 색상이 또 의외로 인기가 있어가지고 매장에서 판매도 나쁘지 않은 그런 색상입니다. 요 색상도 지금 매장에 재고 딱 한 대 있다는 거. 네, 먼저 주워가시는 분이 임자입니다. 이것도. 예, 지금 브롬톤 네 대가 이렇게 있는데 아주 보기 좋네요. 재고 쌓여있고. 네, 브롬톤 검정색, 레이싱 그린, 클라우드 블루, 마차 그린 이렇게 네 가지 컬러가 있습니다. 요 네 가지 컬러 외에도 어제 이제 저희 송주임이 설명한 프리미엄 컬러 두 가지도 보유하고 있다는 거. 네, 빨리 오셔가지고 브롬톤 업어가세요, 빨리.
네, 매장에 이렇게 브롬톤 네 대가 있으니까 되게 부자가 된 느낌이 드네요. 오늘은 브롬톤 재고, 요 블랙 색상, 요 레이싱 그린, 마차 그린, 클라우드 블루까지 네 가지가 쫙 있으니까 이 엄청난 이 천이백만 원 이 위용이 느껴지시지 않습니까, 여러분? 네, 어서 빨리 브롬톤의 주인이 되셔가지고 봄에 자전거도 타고 어, 꽃놀이도 다니고 얼마나 좋습니까? 바이키 양재점으로 예, 문의 빨리 주시고, 이 재고 얼마 안 남았습니다. 지금 빨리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. 이 브롬톤 주인을 찾고 있습니다. 지금 애타게 기다리고 있습니다. 연락주세요.